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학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삼백십 쪽입니다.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을 때 너희는 각각 자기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아멘. 지옥에서 악한 영들의 전략회의가 열렸습니다. 모든 악한 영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 대장인 사탄이 말합니다. 친애하는 귀신 형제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마지막 시대에 돌입했습니다. 이제부터의 전쟁이야말로 우리의 교세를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성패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우리 편으로 끌어들이느냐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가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읽지 못하도록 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와 친밀한 관계를 이루지 못하도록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 동안 어떻게 하면 이 마지막 전쟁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겠습니까? 한 악한 영이 말합니다. 저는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은 신화 속의 신일 뿐이라고 얘기하고 다니겠습니다. 그러자 사탄이 말했습니다. 그건 오래전부터 써먹던 방법인데 효과가 아주 미미하다네. 다른 악한 영이 말했습니다. 저는 돌아다니면서 천국과 지옥이 없다고 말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경각심을 잃어 죄를 많이 짓게 될 겁니다. 그러자 사탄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안 그래도 사람들은 이미 천국과 지옥을 잘 안 믿는 추세라네. 그것만으로는 부족해. 다른 아이디어 없습니까? 나이가 어린 악한 영이 말합니다. 그럼 고난과 고통을 더 많이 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저주하게 만들겠습니다. 대장 사탄이 말합니다. 자네가 아직 어려서 잘 모르는 소릴세. 그리스도인들은 고통을 주면 더 하나님께로 모이는 경향이 있다네. 더 기도하고 더 신앙이 단단해지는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 한참을 고민하던 나이가 지긋한 악한 영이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무너지게 하는 데는 아무래도 이만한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생활을 잘 해야겠다는 생각은 주시지요. 그리고 그 대신 그들의 시선을 예수가 아닌 다른 곳으로 돌리고 신앙생활은 서두를 것 없이 천천히 하자. 내일 열심을 내자. 나중에 기도하자. 차차 예수 열심히 믿자. 이런 마음을 심어주면 그들의 신앙의 열기가 싹 가라앉을 겁니다. 사탄은 그 말을 듣더니 손뼉을 치면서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이 채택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세상 일에 집중하게 하는 것, 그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어제 하루도 열심히 사심이요 심히 분주했을 여러분, 어제 여러분의 마음은 무엇으로 분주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아주 바쁘게 또 열심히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백성들이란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던 그 유다 백성들 중에서 일 차로 본토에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비씨 오백삼십칠 년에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칙령에 따라 포로 귀환과 성전 재건을 허락받았습니다.
역사적으로는 한 제국의 관용 정책으로, 이 관용 정책의 결과라고 볼 수 있겠지만, 성경은 이 고레스 왕을 통해 진행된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정교한 계획 가운데 있었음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루살렘 본토에 돌아온 이 백성들은 이듬해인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그동안 폐허더미가 되어버린 성전 재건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왕의 대대적인 지원 아래 순탄하기만 할 것 같았던 성전 재건은 얼마 되지 않아 벽에 부딪히고 중단되고 맙니다. 이유는 포로로 끌려가진 않았지만 이제는 이방인들과 피가 섞여서 혼혈인이 되어버린 잔류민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사마리아인들의 질시와 방해 공작이 있었습니다. 또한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 있는 동안 이 폐허와 황무지로 변한 유대 땅에서 노역은 말처럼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호시탐탐 주변 민족들의 약탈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자연재해와 더불어 결정적으로 성전 재건을 지지해 주던 왕이 바뀌었는데, 이 새로운 왕은 그전 왕과는 달리 중앙, 중앙 집권 정책을 펼쳤고, 이것이 주변의 방해 공작과 맞물리자 결국 공사 중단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고자 했던 열정을 가지고 떨리는 가슴으로 삽을 뜨며 의기투합했던 백성들의 일상이 멈추었습니다. 모든 것이 멈추어버렸습니다. 그들의 소망도, 그들의 열정도, 그들의 신앙도 어찌할 수 없는 이 상황 앞에서 모든 것이 정지되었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삶을 멈추게 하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꾼 것처럼 당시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삶의 방향 역시 바뀌었습니다. 포로 귀환 후에 가장 일순위였던 성전 재건이 어려워지자 백성들은 자신들의 삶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당연한 수순입니다. 언제 다시 재개돼, 재개할 수 있을지 모르는 그 공사 현장 앞에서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는 일이니까요. 백성들은 저마다 자신이 살 집을 짓기 시작했고 폐허가 되어버린 황무지를 개간하며 본토에서 재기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모두가 바쁘고 분주하게 그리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들이 마주한 결과는 그들의 노력과 그들의 기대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이들이 열심히 땅을 개간하여 많은 종자와 씨를 뿌리며 농작물을 가꾸었지만 수확을 통해 얻는 수익은 극히 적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원하는 만큼 마시고 원하는 대로 입어도 그것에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들은 아무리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도 써보지도 못하고 그 돈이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이들의 분주함의 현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들의 삶 가운데 오늘 학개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러한 결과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본문 구 절 하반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황폐한 채로 내버려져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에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오로지 자신들의 집을 짓는 데만 분주하게 살았기 때문에 오늘 이들의 삶이 피폐해진 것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지금 이 백성들이 경험하고 있는 이 모든 삶의 결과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 절 상반절 말씀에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이어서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이토록 꼬이게 하신 걸까요? 어째서 재앙에 가까운 삶의 결과를 마주하게 하신 것입니까? 우리가 살펴봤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법을 어기면서 성전 재건을 강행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성전 건축 허락이 떨어질 때까지 무작정 기다릴 수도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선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전의 기초만 놓은 채 성전을 건축을 중단하고 모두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자기들 살집을 짓고 농사를 지으면서 자기들의 생활 터전을 잡는 데 열심을 내었던 겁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이 방해 세력 속에서 이들에겐 집이 필요했고 식량이 필요했습니다. 지극히 현실적인 문제에 봉착했고 이들은 현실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분노하고 계신 겁니까? 왜 이들의 삶을 가로막고 계신 걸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방해의 공작과 장애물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믿음으로 성전 재건을 무리를 해서라도 강행하지, 강행하지 않았는지 그것을 추궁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환경에 젖어 삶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을 지적하고 계신 겁니다. 그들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거하실 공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처음부터 하나님을 밀어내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장기화되다 보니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삶이 상황에 적응되게 되고 신앙마저 상황에 길들여져서 적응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성전의 터가 기초만 다져진 채 방치된 시간이 십육 년이 흘렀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황에 완벽하게 적응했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성전 재건을 완전히 포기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언제든 상황만 다시 허락된다면 공사를 다시 재개할 여지를 남겨두었습니다. 그들에게 성전 재건은 아직 때가 이르지 않은 것뿐이었습니다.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그렇게 시간이 흘러 백성들은 성전 재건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음에도 인지조차 할 수 없게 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은 그들의 삶보다 비참해졌습니다. 사, 자신들의 탐욕과 현실적인 필요에 집중했고 세상적인 만족과 성공에 집착할수록 더욱더 영적으로는 공허해져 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점점 희미해지면서 영적 무관심과 나태함에 깊숙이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매우 분주하고 바쁘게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들의 삶의 의미를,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들은 삶의 의미를 상실한 채 파도에 떠밀려가는 백사장의 모래처럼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느껴지는 하나님의 분노는 분노이기 이전에 중심을 잃은 채 사라지는 대로 살아가는 자신의 백성들에 대한 안타까움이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종교개혁을 말할 때 제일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인물이 마틴 루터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루터는 자신이 가르치던 비텐베르크 대학의 정문 게시판에 그 당시 천주교에 의해 그릇 행해지고 있던 잘못된 점을 구십오 개조로 조목조목 나누어서 항의하는 글을 게시했습니다. 그리고는 종교, 종교개혁의 기치를 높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종교개혁의 불길은 전 유럽에 거세게 일기 시작했고 그 결과로 태동된 것이 바로 우리 개신교입니다. 그는 종교개혁을 수행해 가는 동안 천주교로부터, 이 카톨릭 로마 교회로부터 많은 압박을 받았습니다. 하루는 그가 너무나 힘들어서 낙심에 빠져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아내가 상복을 입고 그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루터는 깜짝 놀라서 그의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누가 죽었어? 왜 상복을 입고 있어? 그러자 그의 아내는 담담한 어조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루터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듯이 되물었습니다. 아니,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돌아가시다니 그 무슨 바보 같은 소리요. 그러자 루터의 아내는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당신 말대로 하나님이 영원토록 살아계시다면 그런 하나님을 믿는 당신이 어떻게 이토록 낙심에 빠져 있을 수 있죠? 마틴 루터는 그 말을 듣고서 깊은 충격에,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다시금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자신의 신앙을 바로잡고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신앙으로 담대하게 종교개혁의 기치를 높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신앙의 무기력 속에서 허덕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본문에서만 네 번이나 자신을 만군의 여호와라고 강조하시면서 그들의 주저앉아 있는 신앙에 경종을 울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어떠한 외부적 방해 요소도 더 크게 여겨질 수는 없습니다. 우리를 주저앉게 만든 그 수많은 요소들, 아니 그보다 더 큰 장애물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재건 공사를 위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되 회복을 대비하고 있었어야 합니다. 더 간절한 심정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았어야 합니다. 신앙이 순조롭게 진행될 때보다 그렇지 못할 때 더 치열한 몸부림이 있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깊은 영적 침체에 빠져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신앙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가 제한해 놓은 삶의 자리에 내가 너무나 익숙해진, 익숙해져 버린 나머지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마저 제한되지는 않았습니까? 아직 열심을 낼 수 있는 시기가 이르지 않았다는 빌미로 하나님과 적당한 거리를 두어도 괜찮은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심한 경우 기왕 이렇게 된 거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삶의 필요, 필요라는 자기 집을 짓는 데에만 몰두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 결과 삶이 꼬이고 공허함과 허탈감에 빠져 계시다면 우리의 삶의 전대에 구멍이 나 있는 것을 찾아서 막아야 합니다. 그 구멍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판벽한 집이란 지붕과 벽이 완벽하게 구비된 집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황폐해진 채로 내버려져 있는데 우리의 삶은 호화롭게 번듯하게 꾸미고 더 꾸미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집은 단순히 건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어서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받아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 안에서 지어져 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성전은 잘 지어지고 있습니까? 믿음이라는 기초만 놓아진 채 어느 순간 황폐하게 방치되고 있다면, 그래서 우리 안에 주님이 거하실 수 없다면 우리의 삶도 구멍이 난 전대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 현재의 상황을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잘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먼저 생각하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무리한 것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첫 번째, 첫 번째 성전인 솔로몬 성전은 당시 최고의 목재였던 레바논 백향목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온 사방이 금으로 덧입혀졌습니다. 그런데 팔 절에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라는 말씀은 귀한 어떠한 특정 나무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흔히 말하는 가까운 뒷산에 올라가서 보이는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성전 건축을 시작하라는 말입니다. 에스라 사 장 십 절을 보면 과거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보았던 사람들이 현재 이 성전 지대를 놓고 보니까 너무나 초라해서 보잘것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대성통곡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장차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솔로몬 성전의 영광보다 클 것이니 성전이 작다고 멸시하거나 우습게 여기지 말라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창한 것, 화려한 것, 완벽한 것을 요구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최고의 것이 아니라 최선의 것입니다. 지금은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는데 하면서 이전의 과거 영광에 비하면 너무나 보잘것없어 보이는 현재의 발걸음에 주저하는 것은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퇴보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최선에 주님이 거하시면 그것이 최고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사소한 부분부터 어느 순간 무너져버린 신앙의 성전을 다시 하나하나 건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도록 오늘 바로 재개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 여러분이 무너진 그 신앙의 많은 곳들을 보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 인간이 만든 성전이 필요하겠습니까? 인간이 아무리 완벽하게 짓는다고 한들 하나님을 모실 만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성전이, 성전이 건축되기를 원하시는 이유는 우리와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을 흠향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질 때만 우리의 모든 삶의 구멍이 메워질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만이 우리 인생의 주머니에 구멍이 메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내 안에 주님이 거하실 처소를 지어가고 정비하는 것이 회복의 첫 걸음입니다. 여러분의 안에 주님이 거하실 수 있도록 성전을 재건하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집을 세우는 것보다 믿음의 집을 먼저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라는 상황 가운데 어느 순간 우리가 멈춰서 정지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는 상황에 익숙해져 버렸고 내 신앙마저 이 상황에 길들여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열심을 다하지 못하는 것이, 내가 이전처럼 전심을 내지 못하는 것이 어쩔 수 없는 당연한 상황과 결과라고 주님 핑계를 대며 머물러 있은 지 많은 시간이 흘러버렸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우리 가운데 오늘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집이 황폐하였는데 너희가 판벽한 집을 세우는 것이 합당하느냐? 하나님, 우리 모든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주님을 모실 성전이 다시 재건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무너진 성전이 건축되게 하시고 우리가 시선을 돌렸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모든 필요와 만족으로부터 주님 다시 주님에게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